You and me could be ideal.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What we had in the
우리 hi hi 어서 오세요. 어저께 쌍고 오빠 강화하는 거 보고서 저도 그렇고 블랙이도 그랬지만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부러워가지고 제 것도 괜히 강화 버튼 눌렀다가 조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개 빡쳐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아 진짜 따라하면 안 되는데 씨, 괜히 따라했다가 조지고요. 괜히 이거 강화 버튼을 사실 누르면 안 되는 거를 괜히 눌러가지고 아 좆됐다. 9를 가야 되는데 에? 맞잖아요. 아, 야, 언제까지 이거를 사야 되는 겁니까? 진짜 아까워 죽겠어요, 다이아가. 이것도 이제 바로 가면 또 안 뜬다고. 좀 쉬었다 가야 된다고. 팔 띄우는 것도 의외로 많이 들어가. 이게 팔이 쉽게 안 떠. 이거 봐, 좆됐어. 좆됐어! 씨. <clears throat> 이걸로 그냥 또 만다이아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짜증나. 템이 만다이아거든요, 저희가? 템이 만다이아인데 강화하는 데만 진짜 얼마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왕택형 강화법 추천드립니다. 어? 왕택형 강화법이 뭐야? 왕택형 강화법이 어떤 거야? 7에서 8 갈 때 속으로 9초, 8에서 9 갈 때 속으로 10초, 9에서 10 갈 때 속으로 20초? <laughs> 초록이! 사실은 방송을 일요일까지는 계속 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방송을 킨 거는 사도바 1의 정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지금 사도바 섭에 대한 구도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방송을 부랴부랴 키게 됐고, 일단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상황이 적혈들이 전부 나갔습니다. 그래서 사도바 1섭에서는 예전과의 그 쟁의 구도가 아닌 농사섭이 될 가능성이 99.9%가 됐죠. 원래는 저희가 서버 이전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5섭에 가서 싸우다 올라 그랬어요. 정예 멤버들만 해서 가가지고 저 패가 올라고 했거든요. 잠깐이라 조금 놀다 올라고 했는데 서버 이전이 사도바 1섭이 여러분 안 열려요. 그래서 들어오기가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나가는 거는 조금 이상가족이 될 가능성이 커가지고 저희가 안 하기로 했고, 그냥 지금 사도바 1섭에서 그냥 농사를 지으면서 있는 상황이고요. 놀고 오고 싶었는데 그 부분이 이루어지지 못한 거는 뭔가 아쉽더라고요. 또 우리 블레이가 근질근질해가지고 근질근질한 걸 해소시켜주고 싶었는데 그거 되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기는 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전부 다 농사가 된 것 같거든. 저기 미안한데 지금 말을 하는데 안 들어? 지금 오빠 거 시검 뜬 게 다 지금 그게 중요해? 앞으로 월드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신 나갔네. 월드라는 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각 서버에서는 농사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서버 내에서의 재미는 조금 덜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 위험한 게 뭐냐면 이렇게 농사를 졌을 때 게임을 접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위험하기는 해요. 근데 넥슨이 운영이요, 진짜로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 알아서 싸움을 만들어주는 구도야. 싸움을 만들어주는 구도가 되다 보니까 월드가 다음 주에 나온다라는 걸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9월달인 줄 알고 농사를 어떻게 현명하게 지어야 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빨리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적혈들은 탔어 못써 가가지고 뭐 행복하게 잘 지내나 몰라. 막상 적혈들 떠나니까 우리 결사 사람들이 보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누나 죄송한데 경손실 때문에 그런데 다른 데로 가시면 안 될까요? 초록아, 내가 정확하게 말할게. 너 랭킹이 몇 등이야? 나 11등이거든? 너 몇 등이야? 누나보다 안 되면 그냥 찌그러져 있어줄래? 네가 가야지. 너 누나보다 랭킹이 안 되면은 네가 찌그러져야지. 네가 가는 게 맞지. 제가 어제부터 줄 서서 기다리는 건데 원래 MMO 게임은 그 줄 서서 기다리는 게 필요 없어. 내가 너보다 앞서져 있고 더 세잖아? 그러면 너는 뒤로 가는 거야. 원래 MMO 게임이 그래. 네가 원래 MMO 게임 안 해서 그러는데 누나가 이제부터 알려줄게. 누나가 너보다 랭킹이 높잖아. 어? 랭킹이 높으니까 너는 그냥 내가 보이면 너는 그냥 딴 데 가면 돼. 알았어? 아이디가 초록이면 뭐해? 후원코드가 쌍조인데 팩트로 때리다니. <laughs> 여러분, 내가 이거는 팩트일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여러분, 뭐 토리도 그렇고 빅보스 있고 낭태형 있고 다 있지만 저보다 랭킹이 높은 사람이 있으면 저는 피합니다. 안 피하시던데요? <laughs> 컷! 경험치 1억 2천 먹는데 많이 먹는 건가요? 적게 먹는 건 아닌데 나는 1억 7천 먹어. 근데 보통 2억 먹는 사람도 있다고 하던데요. 저도 1억 6천. 아, 왕태기도 1억 2천? 나랑 거의 비슷하네. 2억 먹으면 조금만 양보해주세요. 아, 진짜. 너 진짜 내 부탁하니까 내가 들어주는데 다음부터는 절대 안 들어줘. 뭔 말인지 알아? 돌체 옆에서 해야겠다. <laughs> 월드 이전 열리면은 초록이 쪽이랑 연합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월드 열리는 순간에 연합한다는 곳은 진짜 많거든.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 저희가 지금 결사원이 대략 한 결사 정도로 늘었어요. 40명에서 45명 정도 더 늘었어요. 타섭에 반항으로 있으셨던 분들과 또 오섭에서 이제 온 관우랑 또 이제 중립으로 있으셨던 분들 해가지고 한 결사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월드를 준비하기 위함이고요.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연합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단 한 결사, 한 서버와 연합을 맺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인원이 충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고, 쟁이 길어졌다 보니까 레벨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참여가 낮아질 수밖에 없고 월드에서 아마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보충하고자 인원을 더 충당을 했고요. 초록이! 누님 쇼호스트 같아요. 말 오늘 되게 잘하지? 추잉아, 며칠 쉬고 왔더니 그냥 말이 그냥 술술술술 나와. 형 머리 이뻐요. 나 머리 자른 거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네. 단발 올리기가 쉽지 않죠. 아, 근데 어저께 저 너무 미용실 갔는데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염색을 사실 하려고 했더니 미용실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절대 하지 말라고. 머릿결이 지금 너무 많이 상했다고. 푸석푸석해가지고 머리 그냥 커트만 쳤어요. 염색 따로 안 하고. 아, 이번에 현무로 가는데 조금 깔끔하게 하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지저분하게 하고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미용실 갔다 왔지. 아? 이모 젊어 보여요. 아, 우리 어도님 어서오세요. 아, 젊어 보인다니. 젊어요. 요즘 40대 젊은 편에 속하나? 아니, 40대 젊은 편에 안 속하지 않아? 난 그냥 딱 걸쳐있는 거야. 난 거기에 넘어가지 않았어 아직. 정말. 의사소통되는 아이와 얘기를 나눠보세요. 그 아이 부모가 40입니다. 40일까지는 젊은 편으로 해주면 안 돼? <laughs> 40년 중년에 속합니다. 만 39세까지는 청년이지 누나는 청년인 걸로. 키리 말만 딱 마음에 들고 그 위에 있는 사람들 말은 진짜. 인터 구도는요, 지금 제가 듣는 정보로는 4섭과 5섭은 일단은 무조건 적이고요. 2섭이 아직까지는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근데 2섭이 3섭의 반항이 2섭에 합류했다는 소식과 2섭이 4섭과 교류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래서 당장 되게 관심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왠지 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저희와의 교류는 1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2섭은 적으로 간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섭, 4섭, 5섭이 적이 될 예정이고 저희는 1섭과 3섭이 연합입니다. 만약에 월드로 나간다고 하면 2, 4, 5가 함께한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밀릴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4섭과 5섭이 만약 함께한다고 하면 저희가 밀리지 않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 아니면 비등비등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맞죠? 서로 중립 쪽에서 어떻게 참여를 하는지 참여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는 할 것 같거든요. 초록이! 그리고 어저께 이거 띄웠습니다. 고급이었는데 희귀까지 띄우고 총 희귀 20개에다가 고급 20개 해가지고 이거 띄웠어요. 근데 이 반지가 생각보다 반지랑 악세 쪽이 잘 안 붙어. 너무 아쉬워. 쌍조님에게 후원하면 초로님하고 뿜빠이 하는 건가요? 아니요. 쌍조오빠한테 후원하시면 쌍조오빠한테 들어가는 거고요. 저한테 후원하시면 저한테 들어오는 겁니다. 저 쌍조오빠랑 남이에요. 1도 관련이 없어요. 방송 때문에 알고 지내는 오빠야. 쌍조님에게 후원하고 있는데 히트하고 있으면 쌍조 오빠한테 해주시는 게 맞죠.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쌍조 오빠랑 저는 남이고요. 서로 그냥 방송에 의해서 친하게 지내는 거고요. 방송 컨셉으로서 남매인 거지 철저하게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남입니다. 예, 학교로 치면은 방송부 동아리 선배 그 정도. 솔직히 옆집 아저씨만도 못한 사이입니다. <laughs> 적당히 해야 돼.
전에 봉구에게 전달하라고 후원했는데 그거 쌍조님 꿀꺽하셨구나. 아예 들은 적도 없어요. 난 그런 얘기 아예 들은 적이 없는데? 쌍조 오빠는 뭐라는데요? 전달해주겠다 그래요? 멘트까지 날려보냈었는데. 남이에요 그냥. 저 여러분들 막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 그 혜숙님께서 쌍조 오빠한테 몽이한테 밥 좀 사주세요. 우리 봉구님한테 좀 나눠 가지세요. 이러잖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사줄게요. 오빠가 이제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 없어. 방송에서만 그러는 거야. 아니 그게 멘트. 방송에서 멘트 하지 우리한테 나중에 콜백이 없다니까? 뭐 이렇게 후원 받았는데 뭐 이렇게 사줘? 이게 없어. 양아치야. 다른 애 방송은 봉구님 후원 100만원씩 받는다고. 그러니까 영업방해 하는 거예요, 쌍조 오빠가. 무슨 말인지 알죠? 100만원씩 받을 때도 있죠. 뭐 더 많이 받을 때도 있고. 꼭 많이 받은 것만 얘기를 해. 나 지금 11,000원 받았어. 뭔 말인지 알지?